안녕하세요. 앙호두 대표 위희원입니다. 저희는 앙호두라는 브랜드로 지역 기반 특산물을 가지고 이제 제작을 하는 디저트 기업이고요. 그 앙이라는 귀여운 오리 캐릭터가 있어요. 그 캐릭터를 기반으로 지역의 맛과 이야기를 담아서 세상에 알리자라는 기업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여행을 참 좋아하는데요. 이제 다양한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지역 기반의 컨텐츠가 참 부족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이 디저트를 가지고 지역에 맞는 호두과자를 만들자, 이런 모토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베이킹 쪽에 지식이 많이 없어서 제가 호두과자를 잘 만드시는 분들을 따라다니면서 좀 배워왔고요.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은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그 제빵 책 같은 거를 보면서 계속 연구를 해서 만든 브랜드입니다. 기존에 있던 호두과자가 좀 올드한 느낌이 있어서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트렌디한 호두과자가 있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고, 그 주축에는 그 앙이라는 캐릭터를 활용해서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현재는 그 지역 컨텐츠 그리고 지역 기반에 있는 특산물 호두과자를 통해서 조금 더 성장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 인천은 이 글로벌 진출을 위한 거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이 지원센터에서 여러 가지 네트워킹 활동을 할 수 있어서 그 부분 역시 또한 굉장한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. 현재는 인천 관광기업지원센터에 입주했기 때문에 그 인천을 기반으로 먼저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. 강화도 같은 경우에는 강화 약쑥이 유명해요. 그래서 약쑥을 활용한 호두과자, 옹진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가 유명해서 고구마 앙금을 활용한 호두과자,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좀 지역 기반으로 호두과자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앙호두의 슬로건은 세상 모든 기념일엔 앙호두라는 슬로건이 가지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는 지역 기반의 컨텐츠와 이제 호두과자로 개발을 하고 있지만 추후에는 좀 더 글로벌하게 전 세계로 이제 K 디저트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앞으로도 앙호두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